자, 얼마나 잘하는지 볼까요? 오, 예. 견제. 하고. 가드. 좋아, 질러. 그렇지. 가드 대신 맞아도 차는구나. 각해. 장풍. 오, 예. 뭐야, 그거. 지르네요? 핑을 보니까 대만인인데 대만인을 진짜 잘 지르거든. 아이고, 아파. 어. 좀 때리자. 너만 때려? 자, 13을 내가 애당초 잘 몰라. 이게 한지가 오래돼서 제대로 한지가. 저기요, 아프거든요? 어우, 쉣. 막으시고. 신작은 13은 낙법이 잘 돼서 정말 좋아. 저 갓나 새끼가 빡치게 하네요? 왜 니가 아니야? 존나 싫게. 질러. 뭐야, 여기 약백식 전시면적이 아니네? 2000UM처럼? 뒤에 하야테다. 허약태. 현재. 저기 아프거든요? 아프다고 했죠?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엎어. 아이고, 아파. 용현무? 용현무 족같은 거는 시리즈 불문하고 똑같은 건가? 나 귀 4개다잉. 걸렸다. 현무 끝났죠? 안 끝나? 저거 절명 아니었어? 절명 아니었냐고. 상대방이 선판 져서 열받았을 수도 있거든요? 연규랑 만나가 이거 얼마나 좋은데 이게. 아이고 아파. 저기요, 너무 아파요. 또 질러? 역시 대만인. 이렇게 대만인 짜증나니까. 그렇지. 자, 아프죠?
오. 기분이 좋아지는 선취 득점이었는데 연판 어떨까? 전개. 오, 쉣. 야, 이걸 막어? 근데 실수? 이걸 실수하다니. 오, 쉣. 피해. 여기 나락이 2200보다 더 좋으니까. 일로와봐. 잘 막네? 가만 쏴봐. 아, 거참. 세누가 이제 뭔가 좀 하자. 아, 뭐야, 걸렸어? 아, 망했다. 낙법 가능하네? 내 차례. 아, 왜 저거 버튼이 이상하게 나왔어! 요리는 드라이브 게이지 없어도 세긴 한데. 어우, 쉣. 어때? 저리가. 도망가? 어. 짜증나. 저리가. 방송 미쳤는데? 여기 할아버지는 개캐란 말이야. 오, 쉣. 태클. 어. 뭐야, 저거. 저거 내민 거 미쳤네? 어, 예. 시와 들어가야죠. 죽나 안 죽나? 안 죽어? 하, 가라데한테 지면 어떻게 될까? 이겨도 이렇게 힘들겠는데. 후리야. 후리야. 잘 질렀죠? 와, 점프 미쳤는데? 아이고, 아파. 저거 너무 아픈데요? 오, 예. 저 지금 역가드 왔나? 이렇게 역가드가 나죠? 마이한테 말리면 안 돼. 피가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좋아요. 그 강손 읽었다.
스턴 안 나냐? 안 나? 야, 드라이브 게이지 다 썼는데 스턴 안 났어. 그럼 내가 어떻게 이겨? 아, 아파. 짱나죠? 짱나죠? 도발해? 어. 어쩔 건데 할아버지 부르면은. 예? 나이스. 어, 뭐야? 왜 안 나가? 아, 드라이브 게이지가 없었구나. 이거. 어어. 조심조심. 짱나지? 와, 저 약발 뭐냐? 안 돼요. 안 된다고 했죠? 어디서 도발을 합니까? 어, 저와 저게 넘어가네? 어, 망했다. 실수. 견제. 나락이 안 맞아? 이렇게 나락이 잘 맞아야죠. 그래야 내가, 뭐야. 실수했네? 아파. 견제. 각해. 저리 꺼져. 어, 예. 어. 아픈데요? 어딜 골라? 아, 같이 맞네? 와, 판정 뭐 저렇게 해줬냐? 어. 저거 부채질 뭐냐, 판정? 판정 뭐야, 저거? 일로와봐. 후리야. 어, 주먹 안 나가. 왜? 이거 문제점 안 고쳤네. 어, 각해. 아프죠? 뛰어? 후리야, 짜식아. 기 이제 없네? 죽방. 시간 맞아? 아, 기가 안 맞았다. 이거 어때? 안 돼? 피해주고. 뛰어? 누가 그래서 뛰래? 아프죠? 주먹이 안 나가! 이게 문제점이 아직도 그게 그대로야. 아이고, 아파.
짱나. 또 도망이야? 점프. 오, 예. 장풍 아픈데요? 일로 오시고, 막으면 용치. 이게 신작에서는 저게 역가드가 안 나나? 오, 예. 저리 가시고. 나 이거 실수했다. 방송 왜 저렇게 나가? 신작은 낙법이 정말 편해. 타이밍 크게 안 맞춰도 이게 낙법이 되거든요. 뭐야, 가뎀이야? 쉐노도 지는 거 아니야? 가라데가 피가 않거든요, 지금? 태클. 오우, 쉣. 약손? 태클. 아니, 약손이 하단도 커버해? 저 뭐냐? 그게 말이 되냐고. 아, 졌다. 실수. 야, 점프시드 미쳤는데, 가라데? 근데 또 제가 한 방 때린다면 몰라요. 부채질 짱나는데? 아, 아까워. 오, 쉣. 각해. 아, 그게 안 좋아요. 너무 아픈데? 태클. 나이스. 태클. 오. 야, 저거 아픈데? 쉣. 강손이 안 나가. 왜 강손 안 나가? 또 새는 제가 연습 많이 해서. 아이고, 아파. 안 되죠. 어, 쉣? 어. 어딜. 각해? 어. 무서워. 무섭다고. 뛰어? 와, 저거 뭐냐? 존나 좋은데? 아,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 간만에 해가지고.
두 개. 어딜. 왜 장풍이 나가냐? 좋아. 견제. 장풍? 쿨이야. 왜 장풍 안 나가? 어이구, 아파라. 저 점프D 미쳤네, 아무리 봐도? 망했다. 견제. 마이가 까다롭긴 하지. 하단은 안 막어, 왜? 지금 저를 깔보시는 건가요? 견제. 아이고, 아파. 같이 맞네? 견제. 도망가? 오케이. 나이스. 저 강판 뭐냐? 부채질? 부채질 뭐야? 태클. 도도왕이야? 뭐, 공격하는 사람 따로 있고 수비하는 사람 따로 있냐? 너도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안녕 할아버지? 저래서 친이 미친 캐릭이라는 거야, 저거. 제가 지면 좀 곤란해요. 어퍼. 저거 뭐냐 도대체? 플레이가 싸가지가 없어 갑자기. 뭐야, 저기 또 역할도 안 나? 저 말이 안 된다니까? 자, 끝났죠? 이래서 이오리가 3번에서도 존나 세요. 보통 1번 하던데 저는 3번에 더해. 이래서. 뭐야, 나갔어?